이제 막 스타렉스 이천십구 년식 시승해본 느낌 말씀해.
왼발을 안 움직이고 무릎이 편해서 너무 좋았어요. 어.
만족도가 어때요? 만족도가 어때요?
어.
예, 기, 기, 기대.
만족, 만족도 좀 더 타봐야겠는데 일단은 뭐 좋았어요.
어, 예,
근데 수동의 경제성과 어, 오토의 편리함. 예, 제가 무릎도 안 좋고 허리도 안 좋은데 진짜 한 걸음에 달려갔거든요.
예.
근데 뭐 지금 잠깐 타봤지만은 조금 더 타보고 다시 제가 리뷰 더 드릴게요. 일단은 지금 아주 좋습니다. 아, 만족도 아주 좋아요.
만족도는 지금 한 바퀴 돌면서 느낀 감정.
한 바퀴 돌면서 어, 어 이런 것도 있네.
음.
응. 아, 이거 유럽에 빨리 진출하셔야겠는데.
<laughs> 자, 이상 잠깐 동안 작업하고 시승한 우리 스타렉스 고객의 어린이차 고객의 어, 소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